아, 지난주에 우리는 주의 율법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 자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가증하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는 일들이 있지요. 다급할 때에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고 합니다. 혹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지 않고 마음을 두지 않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럴 때 그 모든 기도는 하나님께서 가증히 여긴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말씀과 기도의 삶에 대해서 오늘 우리는 또 다른 말씀을 대하게 되는데 그것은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여기서 내 발의 등이다라는 말은 내가 지금 어, 이 발로 길을 걸어가는데 그럴 때 그 캄캄해서 그 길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모를 때 그때에 등불을 비춰서 길을 찾아내고 또 길의 상황을 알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한 번은 그 시골에 갈 일이 있었는데 혼자 갔어요. 근데 그 버스를 내려서 이 시골 집을 찾아가는데 그 길이 가로등이 없는 길인 거 있죠. <laughs> 그래가지고 아, 거기를 찾아가는데 낮에 왔었던 기억은 있는데 낮이라면 찾아가겠는데 아, 캄캄한 밤이에요. 거기다가 가로등이 없어요. 가다가 갑자기 발이 폭 하고 뭐 이렇게 푹 꺼진 곳에 발이 이렇게 닿았는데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무심코 걷다가 푹 꺼진 곳에 가면은 허리가 팍 꺾이는데 아, 허리가 팍 꺾이고 그 다음에 또 걷다가 보니까는 패인 곳에 발이 이렇게 걸려가지고 앞으로 또 넘어질 뻔한 거예요. 그러고 나니까 이 시골길을 걸어가는 게 얼마나 얼마나 무서운지, 빛도 하나도 없지요. 바닥은 보이지도 않지요. 이래가지고 정말 땅바닥에 엎드리다시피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희미하게 비춰오는 이 불빛의 도로 상황을 이렇게 파악을 해가지고 엉금엉금 기다시피 찾아간 기억이 있어요. 그때 얼마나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지금은 거기, 거기가 그냥 막 대로가 막 쫙 열려있는 그런 곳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시편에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라는 말은 바로 이제 그런 걸 의미하는 거예요. 내가 내 손에 하다못해 이 성냥 하나라도 있었으면 참 성냥불이라도 펴가지고 이렇게 살피고 갔을 텐데 그것도 없었죠. 고등학생 때 무슨 그런 것이 있겠어요. 아무것도 없이 맨몸으로 왔다가 정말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성경을 읽을 때마다 저는 굉장히 실감이 돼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가 지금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이 길이 지금 어떻게 되어 있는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알 수 없으니 패인 곳, 꺼진 곳, 튀어나온 곳, 뭐 이런 모든 그 험악한 모습들을 난 제대로 알지도 못해서 발이 걸려 넘어지기도 하고 꺼져서 허리가 꺾이기도 하고 뭐 정말 힘들게 힘들게 그 길을 간 적이 있다는 거죠. 그럴 때 내 발을 비춰주는 등불 하나만 있었더라면, 예? 정말 자그마한 후레쉬 하나라도 있었더라면 얼마나 얼마나 쉽게 그 길을 갔었겠어요. 우리의 인생은 바로 그런 앞길이 무슨 어떤 일이 있을지 알 수 없는 이런 험악한 길이라는 것이죠. 그러잖아요. 그럼 평탄하게 길을 잘 가는 것 같다가도 언제 우리의 삶에 이런 위험한 일들이 나타날지, 언제 우리의 삶에 돌부리가 나타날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돌부리가 있고 패인 땅이 있는 그런 험악한 길을 간다면 그 길을 우리는 어떻게 가야 되겠느냐 하는 것이지요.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지 알 수 없는 순간들 우리의 삶 속에 많이 찾아옵니다. 이렇게 해야 될까 저렇게 해야 될까, 이 난관을 어떻게 하면 이겨낼 수 있을까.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예상할 수 없는 어려운 순간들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으로 우리의 길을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오늘 시편 말씀은 바로 우리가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우리의 인생길 빛이 없어서 어떻게 가야 될지 앞길을 내다보지도 못한 채 헤매이고 있는 우리의 모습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발밑을 비추어서 우리로 하여금 안전하게 길을 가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는 길을 비추어서 우리는 앞날을 내다보면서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지금 이 말씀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의 발길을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그의 가는 길을 목적지까지 밝히셔서 그 길을 단숨에 달려가게 만드는 말씀의 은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성경을 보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셔요. 잠언 삼 장 육 절 말씀을 보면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얼마나 좋겠어요. 나는 미처 알지 못했는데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인도하고 계셨어요. 그리고 내가 그 길을 가고 난 다음에야 아하, 하나님께서 이 길을 인도하셨구나, 내가 고백하게 되는 거죠. 얼마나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는 그 길을 자신 있게 갈 수 있을 거예요. 무엇을 염려하겠으며 무엇을 걱정하겠습니까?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도 보게 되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야고보서 일 장은 우리가 겪는 삶의 난관과 고난, 환난과 핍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속에서 특별히 우리에게 난관이 찾아오고 어려움이 찾아오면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지혜라고 하는 거예요. 실상은 어려운 일을 당하면 우리는 어떤 상황이 되냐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 돼요. 소위 요새 많이 쓰는 말로 멘붕이 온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어려움이 찾아오게 되면 소위 멘붕 상태가 돼요. 당황하게 되면 왜 어찌할 줄 모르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대책은 안 서고 머릿속은 그냥 뭐 아무런 생각도 안 나는데 그냥 걱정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제자리에서 뱅뱅 돌면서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 막 그러잖아요. 그런 상태가 바로 이 어려운 일이 찾아왔을 때 우리가 겪는 상태예요. 우리에게 난관이 찾아왔을 때, 환난과 핍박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정말 놀라운 일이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때 이 지혜가 부족하거든 이 말은 공부하는 데 필요한 지혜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저는 학생 시절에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학교 공부를 잘하게 하실 거야, 이렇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께서 그 기도도 들어주십니다. 예, 그러나 오늘 이 말씀은 학교 공부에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난관에 적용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이 말씀은 인생의 난관에 대한 것이에요. 난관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이것입니다. 그때 무엇을 위하여 기도해야 할 것이냐 하면 지혜를 위해서 기도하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른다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너를 인도하신다는 거죠. 후히 주신다는 말은 뭐냐면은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혜를 풍성하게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상황을 정확하게 보게 하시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도 알게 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알지 못하면 그것을 잘 아는 사람을 나한테 보내주셔서 내가 그 사람의 인도를 받을 수 있게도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셔요. 난관을 만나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헤매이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때로는 나를 돕는 사람을 보내어 주셔서 내 길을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이 모든 약속의 말씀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냥 아무나 이렇게 인도를 받는 것이 아니에요. 야고보서 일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서는 믿음을 강조하고 있어요. 두 마음을 품어 의심하는 자는 주께 무엇을 구하여 얻을 줄로 생각지 말라는 것이죠. 의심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온전히 드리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인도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여기서 분명히 이 조건을 생각을 해야 돼요. 조건을 생각지 않으면 우리는 항상 실패를 하게 되어 있어요. 내 말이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아멘 할렐루야 이러면서 무엇만 기억하느냐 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그 말씀만 기억해요. 내가 좋아하는 부분만 기억을 하는 거예요. 내가 좋아하는 부분만 귀에 쏙쏙 들어오고 그것만 마음속에 남아요. 그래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란 말이 있는데 이 말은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 거 있죠. 그리고 돌아가는 동안에 마음이 기뻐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그러면서 그 말씀만 되뇌이면서 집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 감사합니다 그래요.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기억해야 된다고요? 조건을 기억해야 돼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이 말씀을 기억하지 못하고 맨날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것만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 조건을 기억하고 이 조건을 생각하고 거기에 맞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자, 기도는 여러분에게 무엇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을 자기 영광에 합당한 자로 만드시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주신 목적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에 합당하도록 변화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어떤 뜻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리고 그 뜻에 합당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기도할 때 우리는 그 많은 영적 성숙이 이루어져야 돼요. 성장이 이루어져야 돼요.
초신자일 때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는 것과 신앙생활을 수십 년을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응답받는 것은 명백한 차이가 있어요. 초신자 때에는 아직 그에게 많은 것을 기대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기도를 드려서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그런 일들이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한 사람이 기도하여 응답받는 것과는 다른 기준으로 평가를 받는다는 거예요. 가령 우리가 여기 세 살짜리 아이한테 기대하는 것과 초등학교 육 학년짜리한테 기대하는 것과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한테 기대하는 것이 달라요. 그런데 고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세 살짜리를 보면서 엄마한테 따져요. 엄마, 좀 막내는 왜 저렇게 잘 봐주고 나한테만 뭐라 그래요? 이렇게 엄마한테 따졌어요. 그럼 엄마가 뭐라고 얘기할까요? 야, 이 녀석아, 네가 그 세 살짜리랑 똑같으냐? 그죠? 어? 네가 그 세 살짜리하고 똑같으냐? 그래, 형제들이 여럿이 있을 때 큰애들이 손해를 많이 본다고 생각을 해요. 본인은. 그죠? 왜? 엄마가 동생들만 먼저 챙겨주고 어, 큰애는 먼저 혼내거든요. 그리고 이제 혼자서 아, 나는 주워온 애인가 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laughs> 근데 왜 그럴까요? 큰애에게는 또 다른 기준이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의 영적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르게 대하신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왜 하나님께서 다르게 대하실까요? 우리의 성장을 위해서예요. 우리가 언제까지나 한 살짜리일 수 없고 우리가 언제까지나 세 살짜리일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대학교 들어간 사람인데 다섯 살짜리처럼 대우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떼를 쓰면 되겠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더 크게, 더 영광스럽게 인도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언제나 나의 영적 상황, 나의 성장의 상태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를 어디까지 인도하셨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 어디까지 내가 행하기를 원하시는가? 내가 늘 생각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어느 정도 수준으로 인정하시고 나를 그렇게 인도하고 계시는지를 알아야 하나님 앞에 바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나 다섯 살짜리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다섯, 다섯 살짜리에게 적용되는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드리고 있을 수 없습니다. 그건 성장하지 못한 거예요. 성장하지 못하면은 비극 아니에요?
저는 정말 어린 시절에 그런 경험이 있어요. 우리 옆집에 그 우리 동생이랑 뭐 비슷한 나이에 아이가 있었는데, 아기가 있었는데, 이 아기에게 비극이 찾아왔어요. 아이가 두 돌, 세 돌이 되었는데 목도 제대로 못 가누고 일어나지도 못하는 거예요. 여전히 오, 육 개월짜리 애처럼 있는 거 있죠. 이 부모들이 난리가 났어요. 어, 얘가 지금 큰일 났다고 이래가지고요. 이 부모들이 전국에 한약방이란 한약방, 한의원이란 한의원 다 다녔어요. 못 고쳤어요. 얘가 열여섯 살인가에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그때까지 그러고 살았어요. 어? 열여섯 살 때까지 목도 못 가누고 누워서 살았어요. 이 부모는요, 얘가 왜 이럴까? 늘 죄책감에, 어? 죄책감에 늘 이 아이를 데리고 정말 고생고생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아이가 성장하지 못한다라는 것에 대하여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실감돼요. 실감돼요. 베드로 사도가 베드로전서 이 장에서 너희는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랬을 때 이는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했을 때 그 말씀에 실감이 가요. 아, 성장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어? 성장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 어떤 사람은요, 어, 아, 지금 말씀드린 거는 육체가 성장하지 못한 거죠. 육체와 함께 그의 정신세계도 성장하지 못한 케이스인데, 어떤 경우에는 육체는 성장했는데 정신세계는 성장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뭐예요? 정신지체. 그죠? 몸은 컸는데 생각하는 건 다섯 살짜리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은 부모에게 무진 짐이 돼요. 얘가 지금 스물다섯인데 아직 열 살짜리 생각밖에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부모는 이 아이 어떻게 살아갈까 걱정이 많아요. 어? 나 죽으면은 얘는 어떻게 될까? 그래서 부모가 늘 하는 말이, 어? 이, 얘 죽은 다음에 내가 하루를 더 살고, 이런 식의 생각을 하는 거죠. 왜? 얘를 내가 끝까지 책임져야 되겠다 이거예요. 성장하지 못했을 때 얼마나 큰 비극이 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여러분, 영적 성장도 마찬가지예요.
영혼이 성장하지 못해요. 믿음이 성장하지 못해요. 신앙생활을 한 연조만큼 성장하지 못했어요. 그럴 때 어떻게 했느냐는 이야기예요. 믿음의 성장은 없는데 이 사람이 교회 생활을 오래 하는 동안에 직분에 대한 욕심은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예. 믿음의 성장은 없는데 직분에 대한 욕심은 생기는 거예요. 헌신하지는 않는데 대접받을 욕심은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얼마나 얼마나 큰 문제가 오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하기를 원하셔요? 고치시기를 원하셔요. 성장시키기를 원하셔요. 성도가 정상적으로 성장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성도가 영적으로 정상적으로 성장을 해 나간다면 그 사람에게는 이것이 말할 수 없는 큰 복이에요. 그리고 이런 정상적인 성장 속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가 자기에게 맞는 성장을 위한 깨달음과 헌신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말씀을 들려주시고 그의 발에 등이 되시고 말씀으로 그의 길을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의 약속에는 이와 같은 영적 성숙이라고 하는 조건이 달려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돼요. 어떤 분들은 기도하는데 응답이 없습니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이 변화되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는 내가 무엇을 회개하기를 원하시는가? 언제나 하나님의 그 뜻을 묵상을 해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습니까? 저에게 무엇을 원하십니까? 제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 앞에 물어야 돼요. 그리하면 꾸짖지 아니하시고 후히 주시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에 대해서 새로운 깨달음을 가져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을 당신의 영광에 합당하도록 성장시키시기 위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묵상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영적인 성숙과 헌신의 성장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고 기도의 응답을 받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